감칠맛이 나갈까?
예, 깔끔하면서 그래.
아니, 예, 별로 뭐 들어간 거 없는데 진짜 이렇게 식으면 다 먹고 나도 감칠맛이, 아, 감칠맛이 이렇게 여운이 남네.
예. 기름이 적게 들어가서. 예. 그러니까 고소한 맛이 안 나요. 이렇게 하면. 우리는 어려서부터 큰애가 감자 요리를 엄청 좋아해요. 찐감자도 좋아하고 이렇게 내가 여러 가지를 해봤어요. 이게 전분 때문에 채 썰고 나서 한번 씻어줘야 돼요.
아, 전분 때문에.
예, 예, 전분물이 나오잖아요. 요. 이 전분 때문에 눌러붙고 부서지고.
전분 때문에.
예, 예, 감자에는 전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이걸 한번 씻어주고, 씻어주고 깨끗하잖아요. 그리고 씻어가지고 이거를 절여줘요. 소금에다.
아, 음,
소금에다가 절여줘. 절이고 데치고 한 것이 그게 포인트죠. 이제 빨리 하려는 게 소금 좀 많이 해야 돼. 빨리 씻으려고.
음. 그냥 그 소금물로만 씻으면 됩니까?
아니요, 이렇게 좀 담가놔요. 소금 물에다.
아, 절여놓는다.
예, 예, 절여놓는다니까요. 한 이십 분 이상 절여놓으면 돼요.
음,
그러면은 이게 지금은 이렇게 빳빳하잖아요. 소금이 절여지면 좀 부드러져요.
부드러진다. 지금 이제 물이 끓어서 감자채
절여놔서 짜요. 이게 이대로 데치면 너무 짜. 한번 씻어버리고 저, 저 데칠 거예요.
씻어, 씻어버리고,
예. 다른 거 데칠 때는 소금을 넣잖아요. 근데 여기는 절여놨기 때문에 소금 안 넣어요. 소금 안 넣고 그냥 물 끓이면은 여기다가 데칠 거예요. 익을 때까지 데쳐야 나중에 살짝 볶으면 돼요. 오래 안 볶아도 돼요. 예.
완전히 익어버렸다 그러면은 그냥 안 부서.
완전 익으면 안 돼. 물러져 버리면 부서져 버려.
아,
겉면은 다 익었다 할 정도로 데쳐야 돼요.
완전히 팍 익어버리면 안 되고.
그럼 부서져 버려요. 다. 썰컹하게 익었다 할 때 건지면 돼요. 한번 먹어봐갖고.
아, 그러면 완전히 팍 익어버리면은 부서지고 하니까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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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렇게 익혀버리면은 감자 그 맛이 빠져나가 버려.
아,
볶아야 되니까요. 여기에서 너무 안 데쳐놔도 그 볶을 때 오래 볶아야 돼. 그 다 익을 때까지 볶으려면.
음,
오래 안 볶고 기름 조금 넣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금방 익어요. 이제 다 익었어요.
음.
썰컹하게 채 썰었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
아, 이 가면은 감자 맛있게 하는 방법이 이게 데치는 것이 키포인트네요.
예, 예, 예. 소금에 절였다 데치는 거.
데쳐가지고 헹궈주면 돼요. 이제 이렇게 하면 전분기가 다 빠져요. 이렇게 해버리면은 깔끔하잖아요. 물 빠지면 볶아주면 돼요. 저번에 볶았잖아요. 이제 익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후라, 예, 예.
예, 이제 볶아요. 후라이팬에다, 팬에다.
한, 예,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렇게 해야만이 기름을 조금만 넣어도 돼요. 그리고 더 고소하고. 식용유를 조금 둘러요. 다진 마늘 좀 넣고, 소금물에다 절였다 했기 때문에 소금을 조금만 넣어요. 조금만 넣어갖고 나중에 싱거우면 조금 더 넣으면 돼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 볶을 거예요. 이제 이렇게 안 절이고 하면은 기름을 많이 넣어야 돼요. 식용유를. 그래 안 하면은 부서지고 눌러붙으니까.
아,
그리고 안 절이고 하면 이게 감자채가 다 부서져요.
아, 감자채가 부서진다고.
예, 예, 예. 이렇게 안 부서지게 하려면 기름을 많이 넣어야 되겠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기름 조금만 넣어도 부서지지도 않고 고소해요.
식용유가 적게 들어간 게,
예, 예. 이게 식어서 먹어도 고소해요. 식용유 많이 안 들어가니까. 식었을 때 냉장고 들어갔다가 나, 나와서 먹어도 괜찮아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요. 그냥 소금물에 절였다가 씻어버리고 물기 빼서 그냥 볶기도 하거든요. 안 데치고.
예, 예.
근데 그렇게도 해보면은 기름을 많이 넣어야 되더라고요. 다 익을 때까지 오래 볶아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은 오래 볶지 않아도 일 차 익었기 때문에 빨리 익어요.
이게 얼마나 볶습니까?
이제 이게 이 물기가 없어지고 볶다 보면 이게 없어져요. 그리고 먹어봤을 때 고소하면 그만 볶으면 돼요.
아, 고소하면.
예, 양이 적으면 금방 볶아지고 양이 많으면 좀 시간이 더 걸리고 그러죠. 우리 같은 경우는 양을 많이 하니까 가정에서 조금씩 할 때는 감자 한 두 개나 하나 정도 할 때는 금방.
아, 볶음만 끝납니까? 다른 양념은 안 하고?
예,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제 여기다 참깨만 뿌리면 돼요. 그래도 고소하고 맛있어요.
볶음만. 아,
이게 마늘하고 소금하고 식용유만 들어갔잖아요.
예.
그래도 여기다가 깨만 뿌리면 고소하니 맛있다니까.
식용유가 조금 들어가고.
예, 그러니까 좋죠. 느끼하지가 않고.
음.
그리고 두고 먹었을 때도 기름기가 많이 안 있으니까 식어서 먹어도 괜찮고. 근데 식용유가 많이 들어갔을 경우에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 먹기가 식용유가 많으니까 그래요. 입안에도 이렇게 기름이 남아있고. 근데 이렇게 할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죠? 이제 저쪽을 갖고 왔죠. 구우게.
이게, 이게 식혀야 돼?
네, 이거. 이제 여기다가 깨만 뿌려주면 돼. 그 양념 안 들어가서도 맛있죠. 고소하고 깔끔하고 맛있어요.
네, 진짜 맛있네요. 네.
양념 많이 들어간다 해서 맛있는 거 아니에요. 음식을 하면은
참기름도 안 났는데 왜 이렇게 고소하지?
깨가 들어가. 고소하고 깨가 들어가.
아,
그리고 식용유 많이 안 넣으니까 이렇게 하면 고소하더라니까요. 감자 자체가 감자 쪄서 먹는 그런 느낌으로 고소해요.
예, 예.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맛을 보니까 감칠맛이라고 할까?
예. 예.
아니, 예, 별로 뭐 들어간 거 없는데 진짜 이렇게 식으면 다 먹고 나도 감칠맛이, 아, 감칠맛이 이렇게 여운이 남네.
깔끔하면서 그래. 예. 기름이 적게 들어가서. 예. 기름을 많이 넣으면 느끼하니까 그런 맛을 못 느껴요.
예. 음.
기름은 느끼한 맛 때문에 그 고유의 그 감자 향이라든가 고소한 맛을 못 느낀다니까요. 근데 기름이 적게 들어가니까 깔끔하고 그 감자 향이라든가 그런 맛이 제대로 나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기름을 많이 넣는 거 싫어해요, 음식을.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한번 따라서 하면은 진짜 맛있는, 어, 예, 감자채 볶음을 맛을 볼 수 있겠네요.
감자채 볶음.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요. 감자채가 만들어지네요.
전분기가 빠져버리니까 고소하면서도 맛있어요. 깔끔하고. 그게.